스윗그림스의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짜잔, 도착했어요. 안녕. 이거 되게 이뻐요. 노란색. 비번이 뭔가요? 열어볼게요. 여기도 작아.
목욕탕. 일단 난방을 틀어.
맞아, 추워. 아, 욕조네. 화장실 얼마나 작아? Toilet.
시급해 지금.
어머나? 네, 공중 화장실처럼 되게 작은. 이 층은? 헐, 이 층 뭐야? 우와. 왜 어떻게 하는 거지? 응? 아, 이렇게구나. 헐. 오호. 여기도 toilet. 아, 아주 작군. 우와, 우와! 삼 층? 헐! 뭐야, 여기? 삼 층도 있어!
어, 그래?
엄마, 여기 완전 귀여워.
바닥이 봐. 아! 우리 여기서 공부하자.
나 공부할 거 하나도 안 가져왔어. 나 재능도 다 했어.
잘했어.
잘했지?
잘했어.
오, 뭐야, 티비도 있네. 안녕. 삼 층 올라가 보자.
난방이 시급해.
삼 층, 삼 층.
야, 난방이 시급해 지금. 제발 난방을 켜야 돼.
삼 층은 뭐가 있지? 어, 삼 층은 그냥 다락방 같은데? 응, 다락방 같아.
이거 아 이것도 이상해.
여기는 주방 같아요. 어, 쓰레기통.
좋다.
분리수거대로 쓰레기통이 있군. 이게 되게 좋은데? 오, 사, 나는 이 층까지만 있는 줄 알았는데.
오, 화장실 이 층에도 있다.
엄마는 일 층만 쓰는 거라고 했는데 여기 삼 층, 여기 삼 층까지 저희가 다 쓰는 거예요. 우와. 어, 근데 갑자기 어두워졌네? 누가 불 껐지? 음, 뭐야, 여기는 방충망부터 거야? 신기한데? 음, 침대가 두 개 있군. 난 오늘 엄마랑 자야지. 오, 화장실 꽤 큰데? 이야. 여, 여기, 근데 여기 일 층은 왜 이렇게 작아 보이지? 이 층이 더 커 보여. 그지 않아, 엄마? 이 층이 더 커 보여. 그림이가 아까는 조금 대충 설명해서 다시 처음부터 소개할게요. 여기는 현관문. 안녕. 여기는 화장실. Toilet. 엄마, 엄마가 있네. 안녕. <laughs> 엄마 여기 세제도 다 있어.
그럼 빨래하는 데 있지. 어제 있던 데도 있었어.
어, 그래?
응. 엄마 찍어줄게. 그림이 설명해줘.
그래, 여기는 샤워기. 근데 엄마 이거는 맨날 낮은데 이런 데 있더라. 어제도 그랬는데.
어, 어,
아기, 어른.
응, 아. <laughs> 여기는 뭐다? 빨래.
아, 그리고 빨래.
<laughs>
<laughs> 신기해 되게. 그리고 여기는 드라이기 세면대예요.
어, 여기도 수건이 있다. 위에도 수건이 있던데.
어, 진짜네. 나 근데 처음에 이거 처음에 이렇게 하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하는 거야. 에이, 찝혀지.
입해줘.
<laughs> 이번엔 안방 맞겠지?
방은? 우리들이 여기 하나씩 잘까? 아빠는 위층으로 보내버리고.
<laughs>
다락방, 아빠는 다락방.
아빠는 다락방.
밖에가 보여.
나 엄마랑 자는 바닥에서 엄마랑 자는데 다 이 층에 자.
<laughs> 옷장이랑,
어, 맞아. 이 층에 이거 세 개 있었어.
어, 좋아. 저거 밑에 깔고 자야지 안 추울 것 같아.
담요를 깔고 자자. 이 층은 이게 답니다. 이 층 너무 좋은 것 같아. 게다가 삼 층까지 있는 게 너무 좋은데.
여기는 화장, 여기는 주방이랑 여기는 식탁. <laughs> 그림 일본어.
어, 따뜻한 바람이 나오고 있어.
저기 또 일본어. 여자마자 일본어. 어, 엄마 저기 해 노해지는 것도 보여, 보일 것 같아. 여기 세 개 있어, 엄마.
어, 여기도 이불 있네.
여기는 아주 꽉꽉 채워져 있는데?
그러네. 새 시작이 <laughs> 너무 큰가 봐.
<laughs> 여기는 옷걸이. 여기 한 여기까지 자면 엄청 많이 잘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여기 삼 인용 맞아?
몰라, 그냥 호텔이 너무 작아서 호텔에 있고 싶지 않았어. <laughs> 그래서
이거는
빗, 이건 면도기, 그럼 이건 칫솔.
어, 빛! 아빠한테.
되게 많아.
오, 그러면 이렇게 많다는 이유는 여기, 여기가 육 인용이라는
그런가 보다. 여섯 개씩 있네.
<gasps> 엄청 커. 주걱도 있네. 우와, 여기 약간 리조트 느낌이야. 다락방, 락방, 다락방, 락빵빵빵. 뭐야 이거?
엄마 빼놨어, 담요.
<laughs>
여기만 있는 줄 알고.
근데 나 여기 이러고 다녀야 돼. 아야. 아빠는 여기 오지도 못하겠다.
구십 도로, 구십 도로 숙이고, 어, 아빠 구십 도.
이러고 다녀야 돼. 근데 엄마랑 잔대.
아, 어? 몰라.
어?
갑자기 불 꺼져버렸어.
뭐야?
어?
어? <laughs> 뭐야?
뭐야, 몰라. 다 했으면 다 했다고 마무리 멘트를 좀 해줘.
그림 온천마을 그림이의 뒷속에 끝. 이따 다시. 스윗 그림스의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